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라인 마지막 시간 여러 표현 자세히 준비했습니다. 하나하나씩 살펴보시죠. 처음입니다. Go to the back of the line. 줄 뒤로 가세요. 우리말로는 아주 간단하죠. 영어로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하는데 go to the back of the line. 선의 제일 뒤, the back이죠. 그쪽으로 가서 서 있으세요겠죠. 물론. 그렇지만 go to the back of the line. 굉장히 간단하게 편하죠. 그리고 그 선이기 때문에 the line이죠. The line stretched for more than an hour. 그 선이 쫙 뻗어 있어요. 한 시간 이상. 이게 뭐죠? 이 경우는 아마도 줄 서 있다라는 개념은 맞는데 차량들이 줄 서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미국에서 휘발유 값이 올라간다라는 내용이 발표되면 그 전날 휘발유를 미리 사놓기 위해서 장사진을 이루거든요. 굉장히 길게 줄을 섭니다. 그것이 1시간 정도 넘게 이렇게 줄이 서 있었다라는 느낌이고요. 그럴 때 stretch, 쫙 뻗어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1시간 이상, 그러니까 실제로는 꽤 되는 거리죠. The temptation to jump the line is stronger than ever. The temptation, 유혹이죠. 하면 안 되는 걸 압니다. 하지만 하고 나서 후회한다. 그런 내용인데요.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jump the line 한다가 뭐죠? 새치기 하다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치기를 하겠다라는 그러한 유혹이 ever, 그전 어느 때보다도 stronger, 강하다. 이번에 꼭 새치기 해야 되는데, 아, 물론 새치기 하는 사람이 새치기라고는 안 하겠죠. 아, 이번에 좀 제일 먼저 내가 좀 해야 되는데 등등등 여러 가지 내용이 있겠죠. 그전 어느 때보다 강하다. They held the line. 그들은 선을 잡았다. 그리고 유지했다. 그게 아니라 hold the line 하면 방어선을 지켰다. 이러한 의미로도 전달이 됩니다. 즉, 군인들이 어디서 싸웁니다. 혹은 소방관들이 어디서 싸웁니다. 물론 소방관들은 불과 싸우겠죠. 그럴 때 어느 저지선을 딱 만들어 놓고 그 이상은 못 물러나도록 꼭 지킨다. 그러한 느낌이 hold the line 이라고 표현이 됩니다. Hotlines turned into lifelines. Hotlines가 lifelines로 바뀌었다. 그런 내용인데요. 핫라인은 우리가 알다시피 그냥 핫라인이죠. 응급전화 같은 개념이에요. 그러면 응급전화가 여기서 라인이란 전화선이죠. 생명을 지켜주는 선으로 바뀌었다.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핫라인이 있음으로 해서 많은 생명이 구명됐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됩니다. 그 핫라인이 없었다면 구명될 생명들은 그냥 안타깝지만 가는 거죠. 그러한 느낌인데 앞뒤 내용을 여기에 부여한다면 더 확실하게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입니다. This line of defense is very thin.
이 방어선, line of defense죠. 아주 얇다. 방어선이 얇다, 선이 얇다라는 건 우리가 이해가 됩니다. 그럼 방어선이 얇다? 좀 있으면 뚫릴 수 있다는 얘기죠. 굉장히 위태위태한 상황에 있다. 이렇게 의미가 이해되고요. 그럴 때 선이라는 그 원래 표현이 그대로 살아나서 thin, 얇다가 나오게 되죠. Public rules should fall in line with science. Public rules, 공공규칙, 이것이 과학과 선이 맞도록 떨어져야 된다. Fall in line with 하면 fall이란 표현 안 써도 사실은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Should be in line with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런데 fall 하면 공공정책이 과학이라는 것이 있고 공공정책, 공공정책, 과학, 그럼 그것이 떨어져서 그 선 안으로 들어간다 해서 공공정책은 과학과 일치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죠. 미국이라는 나라가 참 신기한 게 여러 정책 같은 걸 내놓지만 기본적으로 마스크 안 쓴다든가 이런 부분은 좀 많이 심한 것 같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나라가 참 좋은 나라 같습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Yohan Blake stepped up to the line in the men's 100-meter race. 요한 블레이크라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인데요. 지금은 뭐 그렇게 강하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요한 블레이크가 stepped up to the line, 그 선 쪽으로 가서 발걸음을 내디뎠다. 이게 뭐죠? 결국은 출발선에 섰습니다. 남자 100m 경주에서, 경기에서 이렇게 되는데 stepped up to the line은 상황에 따라 정말 다양하게 많이 쓰이겠죠. 요한 블레이크라는 육상 선수기 때문에 출발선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다른 의미로도 얼마든지 활용은 되겠지만 그럴 땐 문맥이 주어져야 되겠죠. 그리고 이것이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 네 번에 걸친 line을 자세히 다뤄보았습니다. 물론 lane과 비교한다면 좀 더 많아지겠지만요. 자세히 하나하나씩 반복해 주시길 강하게 제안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공격, 공격성 이렇게 번역되는 표현이 영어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 공교롭게도 A로 시작이 됩니다. Attack, assault, assail, aggression. 어떻게 의미가 차이가 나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